최고의 게이밍 헤드셋 베스트 오, top ten 이런 listicle 컨텐츠에 늘 껴있는 브랜드 그리고 모델 하이퍼엑스 클라우드입니다. 하이퍼엑스의 최신 게이밍 헤드셋이죠. 클라우드 쓰리입니다. 유선 헤드셋입니다. 이천십오 년 출시된 클라우드 투의 후속 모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클라우드 시리즈는 제법 좋은 평가를 받는 어, 제품이었고 그만큼 좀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만만한 가격대, 준수한 소리 품질, build quality 등이 있습니다. 보통 본인들 입으로는 이렇게 잘 말 안 하는데 하이퍼엑스는 이 클라우드 쓰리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전설의 재탄생. <laughs> 네, 전설의 재탄생. 많이 팔렸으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당 모델은 유선 모델입니다. Only 유선, 뭐 블루투스 모듈 이런 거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 삼 점 오 밀리미터 연결을 지원을 하고 제공되는 유에스비 dongle을 활용해서 유에스비 타입 A 그리고 타입 C 이렇게 변환해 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요걸로는 뭐 닌텐도 스위치, 플레이스테이션 뭐 사, 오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 뭐 S 아, 전부 연결할 수 있죠. 범용성은 좋습니다. 그리고 디티에스 헤드폰 X 오디오 기술을 지원합니다. 공간 음향 기술을 지원한다는 거죠. 어. 이전 모델 대비 외형 차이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물론 완전 동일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 기존 헤드밴드 스티치는 좀 더 깔끔하게 숨겨졌고 마이크 역시 부피가 조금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마이크가 어, 좀 더 커졌다는 것은 성능 향상이 이루어졌음을 대충 유추할 수 있죠. 하이퍼엑스의 시그니처 컬러 black and red 여전합니다. 헤드밴드 쿠션은 꽤나 도톰하고요. ear pad는 인조가죽으로 처리됐어요. 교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조그만하게 마이크 음소거 버튼이 있고요. 우측에는 볼륨 다이얼, 이게 끝입니다. 아우, 너무 좋아요. 굉장히 단순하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Simple is best. 단순한 게 최고다 이거죠. 음. 저도 하이퍼엑스 헤드셋들은 이전부터 다 알고 있었거든요. 게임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도 좀 제법 많이 사용하는 걸 봤고요. 근데 정작 저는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어요. 남들이 좀 많이 쓰는 제품들은 좀 이렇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죠. 어, 디자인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하이퍼엑스 제품들은 좀 꽤나 복고적으로 느껴졌었거든요. 당장 좀 피씨방에서 흔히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데 실제로 제품을 보고 나서는 좀 그런 생각이 많이 옅어졌죠. 왜? 왜일까? 전 이게 다 플라스틱 덩어리인 줄 알았어요. 아, 전 별로 안 좋아하거든. 무게감이 좀 느껴지더라도 저는 약간 이 알루미늄이나 이 스틸 처리된 게 좋아가지고 그게 좀 더 고급스러우니까. 근데 실제로 보니까 아니었어요.
금, 아우, 금속입니다. 아, 알루미늄이에요. 그리고 이 빨간색, 이것도 실제로 보니까 이게 메탈 진홍색이더라고요. 맞나요? 메탈 진홍색? 촌스러운 빨간색은 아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오피셜 이미지가 좀 잘못했다. 아, 결론적으로 실물이 훨씬 낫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그렇게 저렴한 인상은 주지 않고 있어요. 제품 가격은 해외 기준 구십구 달러, 그리고 국내 판매가는 어, 약 십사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십삼만 구천 원 정확하게. 완전 저렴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아, 왜냐면은 유무선 헤드셋이 십사만 원대가 있어요. 십오만 원? 어. 뭐 그래도 이 사양을 좀 제가 비교를 해보면은 이 친구가 일단 수치적인 부분에서는 더 좋은 사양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합리적인 가격대가 아닌가. 제품 무게는 마이크 포함 약 삼백십오 그램, 적당합니다. 착용했을 때 무게로 인한 압박감은 느끼기 어려웠어요. 장력은 조금 있는 편인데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이 타사 제품하고 비교하면 그렇게까지 강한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어컵 관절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장시간 착용 시 좀 이따금씩 휴식은 필요했습니다. 머리는 편안한데 이어컵 수평 조절이 되지 않고 가죽 소재 패드를 활용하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 시에는 좀 귀에 좀 열감이 올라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게 이어 패드에 따라서 또 사용자가 듣는 이 소리 품질에 영향을 끼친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좀 더 좋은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단순 착용감만 이야기하면 편하죠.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친구 이름이 cloud잖아요. 이 편안한 착용감을 좀 특징으로 하는 제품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차음성은 일반적입니다. 어, 착용했을 때 한 이 미터 거리에 선풍기 소리, 팬 소음이 어, 좀 이제 미세하게 좀 들어오는, 평범하다고 생각해요. 어, 아주 엄청 훌륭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리고 게이밍 헤드셋 관련 영상들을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늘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 거의 한 번씩은 무조건 달리는데 그게 뭐냐면은 김가루예요, 김가루. 근데 그게 단시간 사용으로는 좀 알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런 문제가 있다면, 발생한다면 그냥 이어패드는 교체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보통 만 오천 원 정도 하지 않나? 저는 딱히 그 김가루에 대한 <laughs> 걱정을 그렇게 크게 한 적이 없어. 게이밍 헤드셋 저도 한번 쓰면 한 삼, 사 년 쓰거든요. 사실 고장도 안 나. 근데 그냥 새 기분 내고 싶어서 이제 바꿀 때가 많은데, 저는 최근까지 뭐 이렇게 가죽이 이렇게 벗겨지거나 그랬던 적이 없어요. 어.
자, 이 녀석은 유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잊지 마세요. 드라이버 크기는 오십삼 밀리미터, 이전과 동일합니다. 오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주파수 응답은 십 헤르츠에서 이십일 킬로헤르츠, 디티에스 헤드폰 X 대응한다고 말씀드렸죠. 윈도우 소닉, 돌비 애트모스 대응합니다. 마이크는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됐고 단방향입니다. 마이크 품질은 역시 후술하겠습니다. 일단 이전과 완전 동일한 사양은 아닙니다. 어, 조금씩 변화가 있는데 어, 이전 모델은 제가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와 비교는 어려울 것 같고요. 제가 느낀 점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역시 커다란 드라이버가 주는 그 특유의 즐거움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저 적의 발소리, 위치가 잘 들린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 그거 요즘 대부분 잘 들려요. 안 들리면 게이밍 헤드셋 아닙니다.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게임 소리가, 게임 사운드가 전체적으로 얼마나 고르게 입체적으로 들려오느냐. 게임 내에는 정말 다양한 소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런 이제 여러 ambient 사운드들이, 어, 환경음들이 얼마나 이 조화롭게 내 귀에 들어오느냐, 저는 이제 그걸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클라우드 쓰리는 좀 그런 것들을 상당히 여유롭게 잡아내는 제품이었어요. 소리가 상당히 명료합니다. 동시에 조금 경쾌해요. 그러니까 개인에 따라 이거는 좀 달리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웅장하고 뭐 무게감 있는 게임들과는 조금 어울리지 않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엘든링이 있겠죠. 가슴을 울리는 좀 타격감을 제공하는 그런 헤드셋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게임을 즐기는데 뭐 문제가 있다 이런 뜻이 아니고 어떤 게임에 더 어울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꾸밈이 적은 제품이라고 느껴졌고요. 이런 느낌의 헤드셋은 좀 멀티플레이 중심의 게임들, 예를 들어 어, 배틀그라운드, 포트나이트, 뭐 콜 오브 듀티, 그러니까 어디 하나 크게 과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게임 플레이에도 좀 누적되는 피로가 덜하죠. 그런 멀티플레이 게임들은 오래 하니까 한번 하면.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스트리머 분들이 어, 좀 하이퍼엑스 제품들을 많이 썼던 건 아닐까. 가격 대비 이 소리 품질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친구한테 정말 더 큰 긍정 포인트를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마이크 품질입니다. 그리스 신화는 고대 그리스 종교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다. 현대의 학자들은 고대 그리스 문명의 신화를 토대로 한 연구를 통하여 고대 그리스 종교와 정치제도를 파악하고 이러한 요소들이 신화로 만들어지게 된 생성 원리를 탐구한다. 이러한 이야기는 구비전승을 통하여 널리 퍼지게 된 것으로 오늘날에는 그리스 문학의 시작으로 보고 있다. 뭐 대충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뭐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게이밍 헤드셋이 참 재밌는 게 제품 가격하고 마이크 품질은 비례하지 않아요. 게이밍 헤드셋에서 마이크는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마이크가 중요하지 않다면 내가 게이밍 헤드셋을 구매할 이유가 없어요. 특히 이렇게 유선 모델이면은 더욱 그렇죠. 게이밍 헤드셋 마이크 품질은 저는 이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내 목소리가 크게 변질되지 않고 왜곡되지 않고 전달이 돼야지. 십만 원짜리 헤드셋이 이 정도인데, 네, 이거보다 좀 못한 헤드셋들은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전용 소프트웨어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엔지뉴이티 피씨 소프트웨어입니다. 보다시피 단순해요. 디티에스엑스 Spatial Sound 옵션도 포함되어 있고요. 근데 어, 저는 이제 디티에스엑스 경우에는 어, 좀 소리 왜곡이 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돌비 애트모스를 사용했습니다. 그게 좀 더 자연스러웠어요. 콘솔 같은 경우에는 어, 디티에스엑스도 나쁘진 않았는데 피씨 연결 시에는 좀 차이가 크더라고. 물론 돌비 애트모스는 별도로 앱을 구매해야 됩니다. 얼마 안 해요. 한 이만 원 하나? 어쨌든 기본 여섯 개 이퀄라이저 preset이 제공되고요. 사용자 커스텀 지원합니다. 저는 이제 고음 부분을 조금 줄이고 저음을 좀 더 끌어올려서 사용했습니다. 그게 제 귀에는 더 맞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피씨 소프트웨어에서 이큐를 막 내가 세팅해서 저장해 놓고 뭐 버튼을 눌러서 내가 원할 때마다 막 각기 불러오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그렇다는 것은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이제 콘솔과 연결을 했을 때는 그냥 순정 상태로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내가 원하는 이큐 세팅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엑스박스 시리즈 X 같은 경우에는 이 돌비 애트모스랑 디티에스엑스 이 앱이 따로 지원을 해요. 어, 그런 앱을 통해서 이큐를 조정해서 어, 사용을 했습니다. 저는. 머리에 착 달라붙는 구름 같은 착용감, 깨끗하고 부담 없는 소리, 훌륭한 품질의 마이크 하이퍼엑스 클라우드 쓰리였습니다. 아, 이전 클라우드 투의 계보를 이어나가는 제품으로 이전 모델에 좋은 기억이 있거나 만만한 가격대에 유선 게이밍 헤드셋을 찾는 게이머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편으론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조금만 더 보태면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이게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고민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직접 들어보는 거죠. 제 기억이 맞다면은 그냥 이 대형마트에서도 이 하이퍼엑스 부스라고 해야 되나? 이 미니샵? 어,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어쨌든 그런 곳에 이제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연결을 해서 들어보세요. 어, 착용감도 한번 느껴보시고, 아, 됐고 나는 무조건 무선이다, 무선 헤드셋만 필요하다. 그렇다면은 좀 다음 이 cloued 알파 모델이 있어요. 무선 모델. 예, 알파 다음 모델이 후속기가 나오는 거를 좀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예.
그것도 인기가 많아요. 아, 난 진짜 처음에 이해 안 됐어요. 그게 왜 인기가 많은지. 뭐 이유가 있겠죠. 어, 저는 알파를 안 써봤기 때문에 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음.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마이크 같은 경우에도 이전 모델하고 좀 스펙을 비교해 봤는데 다르더라고요. 좋아진 게 요거부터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제가 이전 모델들은 안 써봤으니까 모르겠고.